자, 오늘은 그 Dart의 비동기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 Dart의 비동기를 배우기 위해서는 일단 <clears throat> 이 비동기에 대한 개념을 알 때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아는 그냥 어떤 비동기는 이런 거다, 비동기는 이런 거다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 백그라운드 지식이 없는 분들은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 백그라운드 지식을 좀 알려드리면서 이 Dart의 비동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왜 비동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Dart의 비동기는 다른 언어랑 뭐가 다른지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비교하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얘는 난이도가 상입니다. 그래서 Dart 비동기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러운 얘기를 좀 할 수도 있는데 미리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한번 재밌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 <coughs> 제 친구들이, 제 개발자 친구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엄청 재미없다고 하더라고요. 재미가 없대요. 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재밌게 뭐 강의를 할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못하겠더라고요. 재밌게 강의를 못하겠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잘 해드릴 수 있는 건, 어, 이해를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는 못하겠지만, 음, 이해할 수 있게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할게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휴대폰이라는 앱을 한번 볼게요. 휴대폰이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휴대폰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된단 말이에요. 그림 그리기. 근데 이제 홍길동이라는 애가 이 휴대폰에 그림을 그린다고 할게요. 붓을 하나 들고 이 붓으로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요 위에다가 이제 태양을 그리고 이렇게, 자, 여기다가 막 구름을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자, 이 부분에 그려야 되는 데이터는 내가 바로 그릴 수가 없어요. 왜 바로 그릴 수가 없냐면 어떤 걸 그릴 거냐면 내 친구가 뭔가 복잡한 계산을 해서 얻어진 어떤 결과를 여기에 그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로 그릴 순 없고 일단 어떻게 하냐면 <laughs> 얘가 얘한테 물어봐요. 야, 너 뭘 그려야 될까? 저 부분에 이렇게 요청을 하겠죠. 자, 이렇게 요청하면 친구가 그때부터 복잡한 계산을 하기 시작해요. 이게 오 초가 걸린다고 할게요. 자, 오 초 동안 계산하고 그 결과를 만들어서 응답을 해줘요. 얘한테. 자, 응답을 해주면 이제 이 그림을 그릴 거예요. 여기다가. 그리고 제일 밑에는 어떤 그림이 있냐면 이제 이런 자동차 같은 어떤 그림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이게 이제 휴대폰 화면이라면 이 그림이 다 그려지는 시간은 얘 그리는 시간 플러스 얘 그리는 시간 플러스 얘 그리는 시간인데, 얘는 즉각적으로 그릴 수 있는 그림이고 얘도 즉각적으로 그릴 수 있는 그림인데 얘는 시간이 걸리죠. 왜냐하면 물어봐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죠. 휴대폰 화면이 있으면 이제 이 친구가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면 태양을 그리고 <clears throat> 구름을 그리고 그리고 오 초 기다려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오 초가 지나서 여기 이제 그림을 그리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그림을 그려요. 자, 이렇게 되면 이 부분 때문에 그림 그리는 게 느려지죠.
자, 느려지면 뭐가 안 좋아지냐면 유엑스가 안 좋아져요. User Experience, 사용자 경험이 안 좋아집니다. 사용자가 핸드폰 앱을 딱 켰는데 여기까지만 그려지고 이 밑에가 안 그려지는 거죠. 근데 얘가 안 그려지죠. 얘는 내가 바로 그릴 수 있는 그림이잖아요, 얘들은. 근데 얘 때문에 못 그린단 말이에요. 이 시간 때문에. 어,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할 수는 없을까 하고 고민을, 고민을 한번 해보겠죠. 나 그릴 때 일단은 해 그리고 구름 그리고 그 다음에 일단 요청해요. 얘한테 요청을 해야 되잖아. 요청하면 얘가 이제 어떤 시간이 걸리겠죠. 오 초라는 시간. 그러니까 요청만 해놓고 얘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먼저 얘를 그리는 거죠. 자동차를. 얘는 빨리 그릴 수 있으니까 내가. 그리고 나서 응답이 오면 여기를 그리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음. 응답이 오면 여기를 그리면 우리가 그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빨리 이 부분을 그릴 수 있는 거죠. 여기는 뒤에 그리면 되고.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나오는 개념이 뭐냐면 thread예요. Thread. 이 thread라는 건 뭐냐면 time slicing 하는 거거든요. Slicing 한다는 건 이제 자른다는 건데 잘게 시간을 잘게 쪼갠다는 거야. 시간을. 그럼 시간을 잘게 쪼갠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봐봐요. 내가 벽이 하나 있는데 벽이 이렇게 반쪽이 딱 이렇게 있어요. 이게 전체가 벽인데 내가 이제 색깔을 칠해야 되는데 위쪽 벽에는 빨간색을 칠하고 아래쪽 벽에는 노란색을 칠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순서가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그리고 얘를 그려야 되죠. 이걸 좀 동시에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있어요. Time slicing 하면 됩니다. 그럼 time slicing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제일 처음에 얘가 어떻게 하냐면 얘가 그림을 그릴 때 붓으로 여기를 그리고 하나, 그 다음에 여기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리고, 그 다음 여기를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리고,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 잘못했다. <laughs> 자, 이렇게 반복하면, 반복하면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는 거죠. 그럼 이거를 이제 시간을 정하겠죠. 자, 영 점 일 초, 아, 일 초 동안은 위에 벽을 그리고, 그 다음에 일 초 동안은 밑에 벽을 그려라. 그래서 일 초라는 시간을 slicing해서 왔다 갔다 거리는 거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하게 되냐면 붓이 두 개가 필요하겠죠. 어떤 붓이 필요하냐면 빨간색 붓, 그리고 노란색 붓이 필요하죠. 그래서 얘는 위에 벽을 그릴 때는 빨간색 붓을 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붓을 다시 놓고 노란색 붓을 들고 그려요. 자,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동시에 그리는 게 아니잖아요. 왔다 갔다 그리는 거니까 동시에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이게 동시에 실행인가? 그렇게 안 보이죠? 근데 이거를 엄청나게 잘게 자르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초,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초 이렇게 해서 잘라서 그리기 시작하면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리겠죠. 엄청나게 빠르게 파파파파파파파파파. 그러면 사람의 눈으로 보면 사람의 눈은 초당 이십사 프레임이면 동시에 진행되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림이 스물네 장이 일 초 만에 이렇게 쑥 지나가면 영상처럼 보여요. 멈춰 있는 것처럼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인간의 눈은 속일 수가 있는 눈이에요. 눈이라는 건 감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감각, 감각이라는 건 <clears throat> 내가 봐야지 느끼는 거죠. 내가 영상을 볼 때 누군가가 우리 원숭이라는 애한테 가가지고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영상을 볼 때, 야, 영상을 딱 틀어주면서 야, 이 영상 재밌지? 근데 이 영상 사실은 사진이야. 사진이 연속적으로 움직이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원숭이는 믿질 않아요. 왜냐면 원숭이는 상상하는 동물이 아니잖아요. 원숭이는 자기가 보는 감각을 믿거든요. 근데 인간은 상상할 수 있죠. 하지만 본능적으로는 원숭이랑 똑같죠. 감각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상상해서 얘가 시간을 쪼개서 왔다 갔다, 그러니까 사진이 연속적으로 지나간다는 건 상상을 해서 뭔가 이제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거고, 이 과학적인 기반이 없다면 뭐 하는 거냐면 우리는 감각을 믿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동시에 실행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왜냐면 엄청나게 빠르게 왔다 갔다 거리니까 우리 눈에서는 동시에 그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게 thread예요. 그러면 thread를 사용하면 봐봐요. 내가 여기를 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를 그리면 그리는 거랑 내가 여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그리는 거랑 속도 차이는 무조건 무조건 얘가 압승이에요. 왜 얘가 압, 아 얘가 아니지. 무조건 얘가 압승입니다. 얘가 이겨요. 얘 승. 왜 그러냐면 붓을 안 바꾸잖아요. 얘는 빨간 색깔 붓을 가지고 이 붓을 가지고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붓을 놓고 노란색 붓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죠. 근데 얘는 붓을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초마다 바꿔들어요. 그러면 사실은 이 시간보다 붓을 바꾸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이 시간보다. 그래서 이 붓을 바꾸는 시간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 thread에서 thread는 <coughs> time slicing 하는 건데 이걸 엄청나게 빠르게 하기 때문에 동시에 진행되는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엄청나게 빠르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왔다 갔다 한다는 게 이제 붓을 바꾼다는 거죠. 요 붓에서 요 붓으로 하다 보면 이 붓을 바꾸는 시간 때문에 더 느려집니다. 이 붓을 바꾸는 시간을 뭐라고 하냐면 context switching이라고 해요. 이 context가 바뀐다고 하죠. <clears throat> Context가. 그럼 이 context가 바뀌게 되면 여기에서 여기로 왔다가 여기에서 여기로 왔다가 이게 왔다 갔다 하게 되면 느려져요. 그래서 context switching 시간이 있는 거죠. Thread는 context switching 시간 때문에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thread는 뭘 좋게 해요? 유엑스를 좋게 하죠. 사용자 경험을. 왜냐하면 답답하지 않거든요. 여기 다 그리고 여기 그리는 게 아니라 동시에 그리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됐나요? 그럼 여기서 이제 context랑 switching이라는 말인데, switching은 이제 바꾼다는 건데 <clears throat> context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런 겁니다. context의 의미를 모르면 또 이걸 이해를 못 하겠죠. context는 어떤 문맥이라는 건데 이 문맥이라고 이해를 하면 좀 이해하기 힘들고요. <clears throat> 문맥이라고 이해도 이해할 수 있는데 이 문맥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렵잖아요. 어떤 글의 문맥이 있는데 어떤 글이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문맥이 다 바로 바뀌어버리는 거죠. 다른 문맥으로. 화제가 전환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화제가 전환되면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려요. 왜 이해하는데 시간이 걸리냐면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이 얘기로 바꿔버리면 이 얘기를 이해하고 있다가 다시 얘가 이야기하는 그 뒤로 돌아와 버리면 왔다 갔다 하면 이해하는 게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이 문맥 교환이라는 건데 이 문맥, 이 context를 뭐라고, 뭐라고 이해하시면 되냐면 변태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변태. 이 context를 안다는 건 변태예요. 혹은 뭐 스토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홍길동이라는 애가 있는데 어떤 뭐 영미, 영, 영이라고 할게요. 영이라는 애가 있는데 철수가 영희를 너무 좋아해서 스토킹하는 거예요. 그러면 철수는 영희에 대한 모든 걸 알려고 노력할 거예요. 사실 영희보다 영희를 잘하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철수는 영희를 스토킹하기 때문에 영희에 대한 대부분의 것들을 다 알고 있죠. 이 대부분의 것들, 이걸 조금 더 엄밀히 말하면 모든 것이라고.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으면 이걸 context라고 합니다. context를 알고 있다는 건 모든 것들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switching 된다는 거죠. 그래서 thread는 뭐죠? Time slicing 하는 겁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time slicing을 하면 유엑스가 좋아져요. 하지만 어떤 단점이 있냐면 문맥 교환이라는 시간 때문에 단점이 있죠. 일단 이걸 이해하셔야 Dart의 비동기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어요. 일단 thread를 먼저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